안녕하세요. LAW맨티스트의 신동희 변호사.
김장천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전동 킥보드 타다가 교통사고 날 경우.
아, 사고 생각보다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갑자기 확 확 튀어나오니까 이거에 대해서 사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네. 이런 경우에 혹시 처벌을 받는지, 아니면 처벌을 받지 않더라도 내가 손해배상을 해줘야 하는지, 손해배상을 할 때 과실을 따져봐야 하는지, 다양한 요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교통사고 전문, 손해배상 전문 김장천 변호사님과 함께 <laughs> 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에, 에. 아, 뭐.
먼저 전동 킥보드 어떤 경우에 사고 많이 나죠?
보통은 뭐 인도에서 갑자기 차도로 내려오거나 아니면 횡단보도로 전동 킥보드를 타고 사고가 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문제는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시는 연령층이 대부분 20대 아니면 30, 10대, 사실은 경제적인 자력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고요.
네. 혹은 10대.
그리고 전동 킥보드 자체에 대한 보험을 적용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동 킥보드가 차량을 친 경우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전동 킥보드가 차량을 쳤을 때는 안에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다치진 않아요. 차에 대한 수리비, 어쨌든 사람에 대한 치료비를 지급하면 되는데, 만약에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사람을 쾅 쳤다. 그것도 사실 한 20km, 30km 되니까 굉장히 세게 부딪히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전동 킥보드가 생각보다 이 바퀴랑 중심이 밑에 있어서 이게 뭐 발이나 무릎 아래를 꽝 치기 때문에 그것도 많이 다치더라고요.
음. 음. 많이 다칩니다. 발이나 무릎을 꽝 쳐서 보통 넘어져요.
네.
넘어지니까 부상 부위가 머리가 많아요.
아,
그러면 사실은 머리로 인한 후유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손해배상 금액이 수억 원에 이를 수 있어요. 예.
후유장애니까.
그러면 이 피해를 당한 분의 입장에서는 물론 이 사람이 가해자니까 형사처벌을 받는지 여부도 중요하겠지만 손해배상을 받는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손해배상 여부를 조금 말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손해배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어떤 요소가 발생하나요?
일단은 손해배상 책임이 있느냐 여부, 그리고 손해배상의 범위에 문제가 있겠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치료비가 얼마다, 향후 후유장애가 얼마다, 위자료가 얼마다, 이런 각각의 금액을 나누어서 산정하는 것이 맞는데, 그거는 이제 각각의 교통사고마다 세부적으로 들어갔을 때의 문제이고, 일단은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자력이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아무리 다 따져봐야 나는 만세 불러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판결로 이겨봤자 집행할 재산이 없으면 이 판결은 그저 종이네요.
예. 음. 예. 그래서 이거를 한번 고민을 해보면 우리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상생활을 하다가 혹시나 부주의로 피해가 발생했을 때 상대방에게 손해를 배상해주는 그런 보험이거든요. 근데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으로는 이게 보험 적용이 안 돼요. 전동 킥보드가 거기에 빠져 있어요.
아. 그러면 전동 킥보드 사고로 발생한 손해는 보장이 안 되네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전동 킥보드 자체 보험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혼자 탈 때 전동 킥보드 보험 잘 안 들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보험료도 비싸고. 그런데 요즘에는 공유 킥보드가 많잖아요.
공유 킥보드 많죠.
공유 킥보드는 공유 킥보드 자체에서 라이딩 보험이라고 보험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금액이 한도가 조금 작아요.
아, 아,
최대 제가 볼 때 한 각 업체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한 뭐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 이 정도 인정되는 것 같아요.
아, 사고 건당?
어, 그렇죠. 근데 만약에 심하게 다쳤어. 그러면 평생 후유장애가 남아요. 그러면 수억 원이 발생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럼 2, 3천 받고 끝나는 거예요.
아,
나머지 금액은 그 개인한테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 개인 자리에 없으면 굉장히 좀 안타깝죠.
아, 아. 그런 경우에 이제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최대한 보험으로라도 손해를 배상받으려고 노력할 것이고, 일단은 그러면 그 가해자를 상대로 이제 집행을 해보려고 생각하겠지만, 당장에 재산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 판결문을 가지고 이제 나중에 뭐 재산이 생겼을 때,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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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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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이제 차후의 문제일 것 같고, 그러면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무보험차 상해 보험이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전동 킥보드 타는 가해자 말고 피해자인 내가 내 가족이 들고 있는 무보험차 상해가 있거든요.
음, 음,
보통은 운전자 보험에 특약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고 많이들 가입되어 있습니다.
음,
확인해 보세요. 배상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대인배상 1이라고 하죠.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만 보장을 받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종합보험이면 내 손해는 전부 다 배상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종합보험이면 대인배상 2는 전부 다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전동 킥보드는 대인배상 1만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음,
어쨌든 1이라도 보상을 받으니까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라도 보상을 받으니까 다행이지만 그 금액의 정도가 좀 작다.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저는 궁금한 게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차를 타고 가는 상황이 아니라 걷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행인이야, 그냥.
음, 음.
근데 전동 킥보드가 나를 쳤어.
네, 교통사고지.
예, 교통사고잖아요.
네,
그러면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든 보험으로 지금 무보험차 어.
음. 그렇죠. 음,
근데 내가 원래 면허도 없는 일반 개인이면 그 보험을 미리 운전자 보험 형태로 든 사람만 보장이 될 수 있네.
음. 그렇죠. 내가 이제 그런 보험에 들지 않아도 가족으로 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반드시 내 거 말고 가족분들의 보험자 상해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음,
이제 상해급수가 1급이 가장 높은 거예요. 제일 많이 다친 거.
네.
1급일 때는 한 3천만 원 정도까지, 14급이 가장 낮은 거예요.
음, 음,
14급에는 50만 원 정도까지 이제 치료비가 보장이 돼요.
음,
이제 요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피해자가 가지고 있는 무보험자 상해로 보험 처리를 받는 것이니까 우리 보험사는 가해자한테 또 구상 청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겠죠?
그러니까 또 경찰 신고까지 해야 돼요.
음,
경찰 신고를 하게 되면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이라고 사고가 발생했다는 그런 서류를 발급해 줍니다.
음, 맞아요. 네.
그런 서류가 있어야 이 보험사에서는 가해자한테 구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음, 오늘 이렇게 말씀 주신 덕분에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좀 이거 배상이 좀 막막하다 라고 하는 순간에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일단은 보험 처리부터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개인과 합의를 하시고, 합의가 안 됐을 때는 결국에는 소송으로 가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판결을 받아놓을 필요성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타실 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